굉장히 오랜만이죠. 사옥에서 하는 거는. 너 닭발 먹어? 닭발 먹지. 닭발 맛있지. 제가 본가 저번에 갔을 때 엄마한테 닭발 먹자고 <coughs> 했는데 엄마는 닭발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약간 징그러워서 별로 안 좋아한대요. 그 발이 이렇게 있는 게. 오늘의 TMI, Today's TMI. I ate chicken feet? 아, 이게 약간 이 치킨 발, chicken feet 닭발. 좀, 아, 외국에서 닭발 안 먹나? I ate chicken feet. 조금 이상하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chicken feet for lunch. Chicken feet. And I ate chicken for dinner. Oh, chicken day. <laughs> Today is chicken day. 오늘 그러고 보니까 닭만 먹었네요. 예, chicken slay. Did you saw 선우 cover? Of course. Oh yeah. 잘 나왔던데.
It's beautiful life. 난 너의 곁에 있을게.
잘 어울려요, 되게. 이때 머리 자르기 전이네. 저는 선우 형 이 머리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엔진은 싫어하겠지만 <laughs> 네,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홍합머리라 그러나? 오, 잘생겼는데 잘했어요. 희승이 형 눈사람? 그러니까요. 어, 맞다. 희승이 형 눈사람 되게 좋았어요. 오, 잘하는데. 잘하네. 남은 2024년도 파이팅 해봅시다. 가보겠습니다잉. 빠빠이. 내일도 화이팅.
하나, 둘, 셋. 오, 머리 맞았어.